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서울 진짜 외래가 있어갖고 집사람 서울로 진짜 피 검사해놓고 외래가 오늘 오후에 2시 반에 있어갖고 시간이 있어갖고 이렇게 남산 타워 왔습니다. 남타 이게 이제 주차장에 차 대놓고 아침 먹고 걸어 올라가려고요. 아이고, 저까지 걸어 올라가겠나 뒤서. 그냥 보니까 뭐 교육 연수원도 있고, 요 뭐 여기로 올라가는 싶은데 바로 뭐 보이긴 여기 보지 올라가려고 한참 멉니다. 아, 몇 미터고 모르겠다. 이거 보이 뭐 요래 뭐 동상도 요래 만들어 놓고 이랬네. 동상도 요래 만들어 놨습니다. 뭐 아닌지는 몰라도 그냥 꽃도 요래 피고. 아, <clears throat> 서울 일본 위안부네. 서울 위안부 피해자 기념비입니다. 여기. 아, 여기 위안부 기념비입니다. 여기. 에이고. 여기 보이 뭐 저도 벽에도 저런 그림을 그리고 그랬습니다. 요 주차장 열어 놓고도 요래 걸어온 데 얼마 안 되네. 그래, 이거 보니까 남산에 이거 보니까 기념비가 많습니다. 안중근 기념비도 있고 보니까 올라가기 전에 내가 이게 주변에 한번 찍고 또 올라가 볼게요. <laughs> 그래서 이래 시간이 좀 있어갖고 예 왔습니다. 전번에 저 남산 저 타고 저는 내가 한 두 번 갔다 왔는데 그때 영상을 안 찍었고, 그래 다시 한번 올라 시간 있어 한번 찍으려고. 시간 없으면 또 그냥 집에 갈 낀데 시간 있어서 내가 찍으려고 예 왔습니다. 또 우리 저뭐 친구가 집에 있는데 또 여가 구경 한번 하라고 그래 내가 또 이래 다 찍어봅니다. 이거 몸이 뭐 따라줘야 뭐 찍지, 아가 찍도 뭐합니다. 잠시만요. 예, 요 터널이 남산 1호 터널. 아까 내가 일로 나왔어. 일로 나오고 저를 한 바퀴 돌아가고 올라왔습니다. 여기 제일 가지건 주차장입니다. 일단 이게 돌로 넣어줘야 해놨네. 돌로 넣어줘야 뭐 비석을 해놨습니다. 여기는 뭐 이리 또 서울특별시 교육청 흉악과학교육원 남산 분원이네. 예, 높게 지났습니다. 어휴, 높다.
교육연구 정보원이네. 서울특별시. 그래 보니까 이게 돌로 바위로 이렇게 기념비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시를 쓰는 것도 길었네. 아이사의 말씀도 있고, 또 전신 말씀 이런 뭐 한문으로 써놓고 한글로 써놓고 이래 해놨습니다. 아따 바위에다 이 돌 다 자연석에다 이렇게 새겨놨습니다. 보니까. 이거 언제 옮겼노? 또 이거 큽니다. 나무도 잘 돼가 있고. 아, 또, 바위 크다. 국가의 안위를 걱정하고 애태운다. 안중근. 잘 돼놨습니다. 보니까. 야, 이거 보니까 안중근 의사 달빛 남산을 그리다 요래 해놨네. 아따, 야. 안중근 의사도 그 비도 크게 해놨습니다. 손 도장도 해놓고. 아, 전신 안중근 의사 기념비를 해놨네. 야, 벌써. 추모 114주기 추모식. 아, 3월 26일 했네. 야간도 개최하고. 안중근 기념관도 있네. 요 안중근 의사 동상을 해놨습니다. 꼭 그저 뭐 우리가 책에 봤던 거하고 얼굴이 똑같습니다. 보니까. 하여튼 잘 저래 꾸미놨네. 야, 이 화장실도 이렇게 깨끗하게 돼 있고. 아이고, 내 저 남산 저 타고 올라가려고 모르겠습니다. 덮었어. 아, 뭐 나무도 많이 울창해 놓고 이래 해놨습니다. 좀 더부도 내가 또 이래 찍어갖고 올려놓으니는 집에서 진짜 뭐 보고 있는 친구들도 영상 좀 보라고 내가 그래 일부러 더부도 일부러 찍으러 왔습니다. 여기 대구 집에서 2시 반에 출발해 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딱 3시간 한 20분 전주 왔는데도 거의 안 걸립니다. 그래갖고 이제 우선에 피 검사를 해갖고 피 뽑아놓고 그래 시간이 있어갖고 이래 또 와봤습니다. 그 뭐 병원에 죽치기 시작하기 그렇고 그래 나왔어요. 아, 얘는 뭐 공원이 참 좋다. 운동에도 좋고 오늘 잘 꾸며놓고. 야, 얘는 올라오는 계단 한번 보이소. 이래 잘 해놨다. 나무가 좋네. 막 올라옵니다. 이야, 여기 있는 사람들은 뭐 운동하기 참 좋겠네. 공원을 잘 꾸며놨네. 시원하게 좋습니다. 보니까. 서울 사람들도 보시는 사람 많아요. 보니까 운동 막 새벽부터 운동하는 사람도 있고, 출근 언제 하려고 하는지 몰라도 자동차도 트레킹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네. 이거는 거의 뭐 안중근 의사, 예, 뭐고 동상하고 기념비를 이래 많이 심어놨네. 예, 남산 전에 보니까 저기까지 차가 올라가는 것 같던데 차가 못 올라가 막아놨습니다. 방금 보니까. 좀 올라가 보면 좋겠는데, 아이씨, 길을 몰랐네. 전부 다 이거 세계 지도도 이래, 지구봉도 이래 딱 만들어놓고 해놨네. 저는 뭐 야외 거기인가 야외 무대를 저래 만들어놨습니다. 보니까 쫙 저리 올라왔습니다. 남산 둘레길이네 이게. 아이고 더워서 날 때만 덥지 싶은데 여기 답니다. 공원은. 제가 한번 또 저 가볼까. 서울아 한남도성 한양 도성이네 이게. 서울의 한양 도성입니다. 이게 옛날 길이 도성. 안중근 의사 기념관 있는데 기념 아직 문 안 열리 싶다. 지금 시간이 7시 반이 안 돼갖고요. 문도 안 열리 싶다. 일단 가보기나 가보자. 뭐 지금 정말 공무들에 뭐 전부 9시나 돼야 열지 일찍 안 열거든요. 이 기념 아닌 건데.
한열, 요 꽃꽃 놓고 기념관이네. 이 기념관입니다. 여기 하얗잖아, 여기. 예. 안녕하세요, 기념관. 아니, 문 안 열었네. 안 열이 싶더라고요. 아직 안 열었습니다. 익제갖고. 야, 나무 좋다. 보호수록 해놨네. 야, 군데군데 여기 올라와 운동한 데가 있습니다. 보니까. 시원하게 막 구석구석이 요래 운동하는 거 딱 해놨네. 운동 시설도 해놓고. 아이고, 저까지 올라갈라 하니 엄두가 안 난다. <laughs> 보기는 여기서 요래 보이구만. 아이고, 올라가겠나? 진짜 나이 이렇게 뭐 움직이려고 하니 겁이 납니다. 저 벌써 남산타워. <laughs> 보기는 가정비인데도 올라가면 멋이 멀던데 제가 올라가 보이. 예, 이것으로서 주창 영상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